그러니까 원래는 옛날에 프로젝터가 요계량 하는 게 굉장히 부담이었어요, 사실. 재장전 시간을 줄이는 계량인데, 이걸 하면은 조준 속도도 길어지고, 사격 후 조준은 크기도 커졌었거든 예전에는. 근데 이, 저 부분이 버프가 많이 됐다 보니까, 요제 요계량을 해도 부담이 적죠, 사실. 이런 식으로. 자, 지금 그냥, 기동의 힘에 좀 민감해 가지고 회전까지 아 버렸는데 수직 환풍에 이제 뭐 시제 터버를 넣어도 괜찮고 아니면은 아 나는 무조건 맞춰야겠어 하면은 포상 조준경? 어 여기 있네. 요걸 넣어도 괜찮. 이제 기동의 힘에 나는 무조건 민감해 하면은 요거취한껏 하면 될것 같습니다. 남은 자리. 시제 터보나 까비. 박발은 맞은 거 같은데. 이거. 아니, 저래 놓고 경전차 슬롯은 쳐먹잖아 근데. g 아. 두 번째 발안 맞았다. 에스프로키. 아이고, 바샤사 잘 가라. 바샷은... 영전이 밉다. 진트! 오늘 그, 뽀식하네, 뽀식해. 야, 바패 사이로 지나간 것 같은데 이거. 이래도주네 비프 소주. 에, 에임 좋아진 건체감테요 조준속도 짧아지고, 사격 후 에임 줄어들고 이러니까, 그냥, 명중만 되는 선에서 쏘면 맞네, 그래도 이제. 오우, 6000 딜에 7킬. 22발 사격에 19발 명중. 뭐, 거의 다 맞췄죠. 오, 다 챙겼어. 자식 빠져나갈라 그럴걸? Non ve leo quasi un po'... Steu... Sì, si è fatto. Bai colpo! Razzato nemico danneggiato! <laughs> 나가, 월도 오브탱크리가어 미, 무료로 줍 니, 다 니, 지금 당장 월드 오브 탱크읽음 맛있 게먹었 네요？그죠？스모바일 사격에열아 오빠 관통 다맞았 네. 아와저 아, 미친놈 밖에 저거 리베알 분탕 잘 치고 다니는데? 이게 뭐야? 이 새끼 또또또또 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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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 이건 뭐야 음, 이 시... 오, 이거? 이거 뭔데서? 시... 와 시, 차체로 튕겼다 그래도. 살았죠? E passam, thank you. Ci sono debitore. Cambio posizione per dare supporto. 저건 또 뭐야? 지금 무료로. 오케이. 지금 당장. 오케이. 야. 차이 e s r 야. 이별이 EBR이... 탱스 이러는데? 감명받은듯 이별도. 얘가 이별 잘하는데? 호응이 좋구만. 야, 6,500딜이에요. 오킬에 6,500딜. 음, 맛이 좋군요. 상대 EBR, 상대 바샷, 우리 EBR, 오 골드 원인데 시, 최근에 실력이 많이 늘었나? 음, 이합이군. 확실히 여러분들이 봐도 주포가 살짝 좋아진 게 느껴지죠? 프로젝트도 그래도 옛날 같은 느낌은 아니지.